혹하고 샀다간 중고가보다 수리 비용이 더 많이 나오는 대참사가 벌어질 수 있는 스마트폰입니다. 안녕하세요. IT의 진심인 남자 티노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돌아온 중고폰 컨텐츠 2023년에 중고로 절대로 추천하지 않는 스마트폰 TOP3 한번 살펴볼까 하는데, 지금같이 새로운 스마트폰이 출시 안 하는 시기에 중고나 구형 스마트폰을 찾으신 분들이 많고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제가 써본 중고폰 중에 이거는 좀 비추천한다 하는 거 바로 살펴봅시다. 추천하지 않는 첫 번째 스마트폰은 바로 아이폰 12 미니. 야, 이거는 진짜 스마트폰 중독 치료용이라 해도 될 정도로 배터리가 아주 빠르게 순삭당하는데, 일단 저도 써본 입장에서 이게 처음에 출시할 때는 SE1 다음으로 나오는 미니형 스마트폰이다 보니 루머나 여론 반응은 상당히 좋았지만 막상 출시하고 실사용을 해보면 단점들이 보이기 시작하는데, 가장 첫 번째로 배터리가 거의 뭐 플립 3급으로 사라지는 마술을 보여주는데, 자급제로 샀다면 마음에 안 들면 바로 팔면 되지만 2년 약정을 하게 될 경우 2년 동안 스마트폰 중독 치료를 제대로 받을 수 있을 정도로 보조 배터리를 필수로 사게 됩니다. 이뿐만 아니더라도 노치 비율이 크다 보니 상단 인터페이스 가독성이 다소 떨어지는 게 단점이기도 하고 여러가지 이유 때문에 실제로 당근마켓에 아이폰 12를 검색하면 아이폰 12는 안 보이고 거의 다 아이폰 12 미니로 도배될 만큼 처음에는 작은 크기에 혹해서 샀다가 몇 개월 쓰다가 바로 당근이나 중고로 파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저도 메인폰으로 써보고 싶었지만 배터리 때문에 오래 쓰기 힘들어 보이더라고요. LTE로 써도 순삭당하는데 5G로 쓰면 보조 배터리 없이 야외에서 쓰는 건 거의 극악의 난이도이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차라리 작은 컴팩트한 크기의 스마트폰을 원한다면 아이폰 12 미니가 아니라 돈 좀 더 주고 아이폰 13 미니를 강력 추천드리는데, 12 미니의 짜잘한 단점들이 13 미니에 많이 개선이 되었기 때문에 13 미니는 충분히 지금도 쓸만합니다. 추천하지 않는 두 번째 스마트폰은 바로 폴드 플립 초기형인데, 지금 폴드4나 플립4의 경우 쓸만하게 많이 개선이 되었지만 폴드 1, 2, 플립 초기형의 경우 중고가가 현재 굉장히 저렴하고 특히 플립2가 20만원대에 형성되어 있어서 혹하고 샀다간 중고가보다 수리 비용이 더 많이 나오는 대참사가 벌어질 수 있는 스마트폰입니다. 그 이유가 초기형의 고질병이었던 쓰다 보면 힌지 부분 액정이 반으로 갈라진다거나 필름이 갑자기 깨지는 현상이 자주 나오고 있는데, 이게 문제가 초반 1년 정도 쓸 땐 거의 멀쩡하다가 이상하게 1년이 지나면 속속 나타나는데, 지금 중고로 나오는 매물은 거의 대부분 1, 2년 이상 된 매물이다 보니 좀 쓰다가 액정이나 힌지가 갑자기 고장나거나 반으로 갈라지는 현상이 나타난다면 이게 보증기간에 고장이 나면 웬만하면 무상교체로 해주지만 보통 보증기간이 끝났기 때문에 갤럭시는 수리비용이 싸다, 이게 무색해질 만큼 거의 40만원이 넘어가는 수리비용을 자랑하는데 좀 싸게 샀다가 폭탄이 제대로 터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폴드나 플립류는 보증기간이 있는 중고폰을 사거나 아니면 큰맘 먹고 새거로 구입한 뒤에 도중에 고장나면 무상으로 교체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싶네요. 수리 비용뿐만 아니더라도 이게 폴드 플립 초기형의 경우 디스플레이 유리 부분이 뭔가 플라스틱에 가깝다 보니 손톱 찍힘에도 매우 연약하고 한쪽 부분이 번진다 해야 하나 내구성이 상당히 안 좋습니다. 게다가 일반 유리가 아니다 보니 터치감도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니에요. 물론 이건 플립 폴드 3부터 많이 개선되긴 했는데 초기형은 얼리 어답터 분들이 아니라면 크게 메리트가 없었던 스마트폰이라 생각이 됩니다. 추천하지 않는 대망의 세 번째 스마트폰은 바로 갤럭시 S22. 이것도 제가 사전 예약으로 사서 써봤지만 스펙상으로나 겉으로만 보면 컴팩트한 크기에 깔끔하게 잘 나왔고 가격도 저렴해서 쓸만하다 생각이 되었지만 이걸 실사용하기 시작하면 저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완치가 되는 스마트폰이라 볼 수 있는데 치명적인 단점이 상당히 많습니다. S22 시리즈 때 GOS로 난리였는데 특히 S22가 부피가 작다 보니 GOS의 영향을 가장 크게 받은 스마트폰이라 생각이 되는데 성능이 throttling 시 반토막은커녕 30-40%밖에 유지가 안 된다 해야 하나, 효율이 S22 시리즈 중에서 베이퍼 챔버도 없고 열 배출 면적도 작다 보니 극악의 성능을 보여줍니다. 물론 성능이야 대다수 분들은 게임 안 하는데 상관있냐 할 수 있는데 단점이 이거였으면 제가 말을 안 했죠. 제가 여태까지 써본 갤럭시 제품 중에 플립3와 비슷하게 배터리가 아주 빠르게 순삭당합니다. 이게 S22 시리즈 때 엑시노스 2200 효율이 안정적이지 못하다 보니 성능뿐만 아니라 배터리도 엄청나게 잡아먹고 무엇보다 발열도 생각보다 심합니다. 이게 그냥 조금만 오래 써도 뒷판이 뜨끈뜨끈해지는데 S22 지금 싸다고 덜컥 샀다가는 다시 중고로 내놓을 확률이 매우 높다 보니 플러스 모델을 사거나 아니면 그 전작 S20, S21을 사거나 아니면 지금 새거로 사도 S23 할인을 많이 뿌리고 있기도 하고 S23에서 크게 다 개선이 되었기 때문에 S23을 매우 추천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테크 유튜버가 비추천하는 중고폰 top3 한번 꼽아봤는데 물론 이건 제 주관적인 의견이고 제가 써본 스마트폰 위주로 현 시점 중고폰으로 추천하기 매우 어려운 폰을 골라봤는데 특히 아이폰 12 미니가 작은 폰이 좋다고 썼다가 다시 내놓은 사람을 아주 많이 봤기 때문에 차라리 진짜 오래 쓸 각오하고 작은 폰이 좋다 하면 저는 무조건 13 미니를 강력 추천드리고 싶네요. 아무튼 제가 말한 스마트폰만 피하면 가성비 좋게 중고폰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썩은 폰, 별로인 폰 있다면 댓글에 마구마구 적어주세요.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매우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끝.